말씀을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6절과 20절 말씀, 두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쓴 14개의 편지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편지입니다. 갈라디아 지방의 여러 교회를 향하여 쓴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근데 다른 편지와 다르게 이 갈라디아서는 보통 안부 인사하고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에게 감사하다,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라고 그렇게 안부 인사를 하고 본인의 이야기를 써내려갑니다. 근데 이 갈라디아서는 수신자에 대한 안부 인사가 없고 아주 전투적이고 강경적으로 격정적인 말로서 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경하게 나가지 않거든요. 은혜롭게 시작하는데 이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그가 1차 선교하며 그 갈라디아 지방에 여러 교회를 세웠는데 그 여러 교회를 향하여는 이렇게 강경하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잘못된 복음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외치면서 쓴 책이 갈라디아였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강경한 태도를 보이냐 하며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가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말고 다른 복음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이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논쟁의 주제가 아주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구원의 문제를 다루거든요. 구원의 문제. 그래서 기독교의 진리, 구원의 문제, 미신칭의의 문제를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한치의 양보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은혜 말고 다른 복음을 왜곡하는 이 거짓 교사들, 유대주의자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단호하게 대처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느냐 죽느냐, 기독교의 진리가 바로 세워지느냐 안 세워지느냐는 그런 사활이 걸린 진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아주 격정적으로 강경하게 처음부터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 없다라고 강력하게 외치면서 갈라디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로마서와 더불어 이신칭의의 복음, 은혜의 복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를 로마서의 축소판이기도 하기도 하고 이 로마서는 갈라디아서의 확대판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왜 이 갈라디아서가 그러냐 하면 이신칭의의 복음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달리 이 갈라디아서를 아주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가 16세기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 마틴 루터가 이 갈라디아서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심지어 나의 아내다. 이 말씀은 나의 아내다. 나는 갈라디아서와 결혼했다라고 할 만큼 이 갈라디아서를 좋아했습니다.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안에 이신칭의의 복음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교리를 가지고 그 당시에 잘못된 가톨릭의 교리를 개혁함으로써 개신교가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말하고 있는 구원의 진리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복음과 율법, 참된 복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바로 알아서 삶에 적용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참된 복음인데 이 참된 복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성경을 읽어보면 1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이 참된 복음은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뜻으로. 12절에 보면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거예요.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내가 막 공부하고 연구해서 뭔가를 정리해서 만든 복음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계시로 받은 복음이라. 이신칭의는.
다메섹의 빛 가운데 부활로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배운 진리가 있는데 이 구원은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그 구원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 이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라는 거예요. 우리나 8절에 보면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내가 이 전한 복음 외에 뭐 나나 다른 사도나 하늘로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복음이 뭐냐 하면 이 당시에 거짓 교사가 유대주의자들이 거짓 교사였는데 지금은 뭐 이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들이 주장한 내용은 뭐냐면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켜야 한다. 쉽게 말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전통, 유대주의자들이 갖고 있는 절기 지켜야 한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의를 이룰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는 불충분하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믿기는 해도 율법도 지키고 할례도 행하고 그들이 정한 전통 절기를 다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거짓 교사들이, 유대주의자들이 다른 복음을 섞어서 선동을 했습니다. 근데 갈라디아에 있는 그 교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아 그렇나 하면서 따라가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복음은, 참된 복음은 율법의 행위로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예를 듭니다. 아브라함도 그가 의롭게 된 것은 믿음으로 된 것이다. 그가 할례를 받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그 역시도 믿음으로 됐다. 하갈과 사라 이야기, 여러 가지 구약의 이야기를 들어서 믿음에 어떤 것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충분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실 때 율법은 초등교사, 몽학 선생과 같아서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그리스도에게 인도하기 위해서 율법이 필요하다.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얼마나 의를 행할 능력이 없는지를 보여주고 알려주는 것이 율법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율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뒤에도 의롭게 된 사람에게도 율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율법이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인도 따라 율법을 지킴으로 이제 더 거룩하고 또 성령님의 도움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을 이미 받았지만 날마다의 구원을 성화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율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구원이라고 이런 여정을 볼 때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부터 의롭게 받는 칭의로부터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면서 점점 성화되어지고 거룩해지는 이 모든 과정, 궁극적으로 천국까지 영화의 과정을 이루는 모든 이것이 구원의 과정이죠. 그래서 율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구원을 완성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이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톨릭의 이 구원관은 우리하고 좀 다릅니다. 가톨릭의 구원관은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플러스 선행을 해야 돼. 선행. 예수님의 믿음으로 부족하대요. 자기의 선행으로 구원이 이루어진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톨릭의 그 교인들이 우리 개신교보다 또 사회적인 뭐 활동이든 개인적인 삶의 구제 활동이라든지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자기들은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기 위해서 그런 활동을 많이 하기는 합니다. 물론 우리는 이제 은혜로서 섬기지만 그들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섬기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구원관이 다르다는 겁니다. 기도관도 달라요, 그들은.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만 그들은 마리아에게, 천사에게, 또 자기보다 훌륭한 업적을 이룬 성인들에게 기도함으로 그들이 기도를 도와서 자기의 기도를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기도관도 우리하고 다릅니다. 속죄관도 우리하고 달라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단 한 번에 우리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다 용서를 받아요. 그렇지만 날마다 우리가 자백하는 것은 필요하죠. 그러나 그들은 단 한 번에 영원한 속죄를 못 받는다고 생각해요. 날마다 나와서 고해성사를 하고 단 한 번에 주는 그날 그날 받기 때문에 날마다 와서 고해성사를 통해서 죄 용서를 받는다기 때문에 이 캐톨릭의 교리하고 우리가 아는 그리스도의 개신교의 교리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 참된 복음도 마찬가지. 그리스도의 복음도 무언가를 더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분명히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의 의를 입은 우리들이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율법을 지켜가서 날마다 구원을 완성하는 것은 맞지만 율법이 아니다. 오직 그것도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과거의 제도라든지 구약의 율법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는 참 자유, 진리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면서 구원을 완성해가는 것이 더 수준 높은 것이 우리 기독교의 구원의 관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강경하게 절대로 이것은 양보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외치고, 다른 복음은 저주를 받, 사도도 누구든 천사라도 누구라도 이 복음에 다른 거를 다 하면 저주를 받아. 나는 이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도 이 복음에 다 동의했다는 내용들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믿음. 그러나 우리는 율법을 오직 은혜로 이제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의 구원감입니다. 그 모든 은혜를 베푸신 우리 예수님께 감사하시고 찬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내용을 이해하시고 이제 내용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는 유대교의 율법주의, 행함의 의를 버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과 자유를 성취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구원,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법을 따라서 우리는 진리를 지켜가는 자유를 성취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구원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붙여진 편지 쓰고 거짓 교사들의 유대교적 율법주의의 가르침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1차 선교 여행 중에 수리아 안디옥에서 기록했고, 이 핵심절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어떤 선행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주의냐 믿음이냐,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사랑의 율법이긴 해도 우리 믿음으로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믿음, 행함, 자유, 뭐 구원, 그리스도, 의. 갈라디아서는 작은 로마서입니다. 자, 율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정리를 했는데, 칼빈이라는 위대한 신학자는 이 율법의 3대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는 말, 우리 말 타는 거 있죠. 말의 굴레와 같은 게, 굴레. 그래서 이 율법은 죄를 억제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말을 억제하잖아요. 말을, 굴레를 가지고. 그래서 하라 하지 말라. 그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아, 이거는 하면 안 되는구나, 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가 죄를 억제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기능이 그렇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거울의 기능이에요. 율법 하면서 딱 써보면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죄인이잖아요. 죄인. 율법을 통해 우리의 죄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죄인임을 알려주는 그 일을 누가 하느냐면 율법이 한다는 거예요. 거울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촛대의 기능입니다. 진리와 선을 비추어 줌으로 어떻게 선을 살아야 할지를 방향을 보여준다. 우리가 율법을 따라가야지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구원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세 가지 기능이 있는 거예요. 억제하고 죄가 죄로 드러나게 하고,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들을 선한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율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요, 하나님의 품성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율법의 특징들이 나옵니다. 거룩함, 진리, 의로움, 완전함, 영적, 영원함, 이런 것들이 사랑.
그래서 그 거울의 역할을 많이 하잖아요. 우린 죄인이기 때문에 정죄 기능을 하고 죄를 깨닫게 합니다. 죄를 알게 하고 인간의 죄됨을 알게 하는 것이 로마서에서 강조하는 모든 인간이 죄 가운데 있다. 율법 아래에서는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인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몽학 선생 초등교사가 되지요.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알게 되고 회개하는 도구가 되어지고 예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어집니다. 아, 죄인이구나. 예수님 말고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대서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 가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율법이 깨닫게 하는 몽학 선생, 초등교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도 그러나 절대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율법을 준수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의로운 생의 안내자가 되어지죠. 쭉 그래서 우리가 율법 안에서 참 자유를 얻고 또